아, 맞아. 이제 몬스터가 우리 목소리 따가지고 가서 말함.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나 없으니까 내 목소리 들리면 그냥 존나 도망가세요.
Alright.
근데 저거 좀 쓰기 힘듦. 약간 애물단지.
미로 쪽에 슬라임도 돌아다닌다.
간다.
오케이. 어, 슬라임 조심하고. 아직 보이는 몬스터는 없거든? 슬라임 빼고.
난 씹새끼야. 아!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맞아요.
결혼식 노래를 사람이 뒤졌는데 모르면. 가면 있는데 뭐야?
아, 그거 절대 쓰지 마.
어. 그냥 무식하면 돼?
아니, 아니, 가져오긴 가져오는데 쓰지 마.
어.
어, 거기 도망가서, 어, 야야야야야, 그거 가까이 가지 마.
호두깎이 인형도 있다. 오바. 나한테 온다.
야야야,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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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거 밖으로 나오기도 하거든?
씨발.
그냥 물건 들어서 존나 튀어. 오케이? 나도 갈게.
<laughs> 내 시체 저기 껴있는 거 존나 웃기네.
걔한테 뜯기는구나. <laughs> 정식아. 그래도 물건은 잘 가져왔구나.
<laughs> 물건을 다 가져왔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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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빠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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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밤 빠빠밤. 도망쳐.
아, 씨발, 뭐야, 못 올라가, 개 씨발년아. 아, 됐다. 물건 다 가져온 거지?
어, 다 가져왔어. 500, 549원?
모자란데.
이테키마스!
워키토키 가지고 있는.
좆됐다. <laughs>
<laughs>
야, 우리 다 잃어버려.
아, 좆됐다. 야, 씨발. 야, 해고당했다. 좆됐다. 야, 꽉 붙들어 매라.
사물함도 막아. 가서 사물함도 아, 씨발. 좆됐다. 좆됐다. 춤춰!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춤춰!
야.
춤춰! 춤춰! 춤춰!
엉덩이 존나 흔들어!
춤춰!
엉덩이 존나 흔들어!
춤춰!
엉덩이 존나 흔들어!
엉덩이 존나 들어!
엉덩이 존나 흔들어! 마감일 이전에 수익 할당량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 현장직에서 나왔거든요.
저 사무직인데 반갑습니다. 와, 어떻게 날씨가 이래. 뇌우 일식, 안개, 홍수 일식.
<laughs>
빵댕이 흔들어라. 빵댕이 흔들어.
빵디 흔들어라.
빵댕이 흔들어라.
빵디 흔들어라.
빵댕이 흔들어.
빵디 흔들어라. Look at that.
빵댕이 흔들어라.
Look at that.
아, 예. 아, 예.
Oh, yeah. Oh, yeah.
아, 예. 일단 그 앞으로 가볼래? 앞에 가봐야 내가 봐줄 수 있을 것 같거든.
Oh my god. 안에서 네 소리 들렸어. 안에서 네 소리 들렸어. 안에서 네 소리 들렸어. What the fuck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laughs> Look. <laughs> Look at that. Oh my god. Look at that. <laughs> Oh, shake your booty. Shake booty. Booty, booty.
어, hi?
아이? 오. 뭔 소리야? Oh my, oh my god.
I shake that booty.
<laughs> Let me shake the booty.
I shake that booty.
Let me shake the booty.
That booty.
Booty, booty.
아니, 지금 내 말 좀 들어봐. 난 사실 너를 위해 죽은 거야.
어, 맞아. 그런 거 같아. 괴물도 같이 죽었더라.
<laughs> 어, 쿵쿵이가 그 코너 돌았는데 쿵쿵이랑 바로 마주친 거임.
어.
그래서 아, 씨발, 좆됐다. 이거 그냥 지뢰랑 같이 터져야겠다. 너라도 살려야겠다. 이러면서 지뢰로 바로 달려가가지고 팡!
그냥 코 벗고 간다. 그녀는 죽은 게 맞아. 자기야, 기억할게. 내가 기억할게.
복도 쪽에 몬스터 하나 더 있거든?
어, 거미다. 나 네 목소리 들어.
뭐라 했는데?
홍수 1, 2, 3 중에 하나 골라.
<laughs> 진짜?
<laughs> 악! 씨발!
아,
어항 무엇?
우리 친구.
<laughs> 여기다 둬야지.
우리 테이블 생김.
어, 레전드. 개 귀엽다. 어, 그러면 그 됐다.
예, 금봉 어딨어? <laughs>
<laughs> 개 귀여워.
이게 내가 근데 헷갈리는 게 희극 가면이 있고 비극 가면이 있단 말이야.
응, 응.
근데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게 희극 가면이거든?
어,
둘 중에서 하나가 변신하는 건데 얘인지 비극인지 그게 헷갈림. 일단 한번 써봄.
오케이.
<laughs> 뭐라? 오!
꺾였다. Hi. 나 여기 있음. 어디가? 어, 나 찾았다.
못 찾았는데?
어, 다시 갔다. 야, 나 여기 있음. 야. Hey. 오! 어, 씨발. Hey. 아! 뛰어온다, 씨발!
뛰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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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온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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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야, 개새끼야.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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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뛰어온다, 뛰어온다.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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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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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오면 자살할 거야! 아! 아!
안아줘요.
아, 싫어요, 씨발려나.
안아줘요.
무서워. 야, 가까이서 좀 봐봐.
어디 가세요? 안아줘요. 안아줘요.
와, 씨, 개무섭네, 저거.
안아줘요.
나 가면 어때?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잉.
Let me share the booty. 뭐야, 안긴 거 아니야?
어, 뭐야. 왜 안 죽어, 너? 족버그인가? <laughs> 족버그다.
안아줘요.